영수증에서 IDP로 추출한 데이터를 Brity Automation에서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Brity Automation에서 IDP로 영수증 정보를 추출하는 기본 카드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미지 파일은 영수증 파일, 이미지 종류는 영수증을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IDP에서 추출한 데이터를 보기 쉬운 형태로 바꿔주는 Custom 라이브러리 카드를 뒤에 연결해줍니다. 마지막으로 IDP 추출 데이터와 Custom 라이브러리 카드의 결과를 비교하는 카드를 추가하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IDP로 추출한 결과가 더 보기 쉽게 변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영수증 정보를 조금 더 보기 쉽게 웹페이지 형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Custom 라이브러리 뒤에는 데이터를 파일로 만들어주는 카드, 파일을 실행해주는 카드를 추가합니다. 파일을 생성하고 실행을 하면 간단한 작업만으로 영수증 이미지가 웹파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Brity Automation에서는 IDP로 분석한 정보를 drag and drop만으로 쉽게 적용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